세상의 건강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당뇨병 정보와 관리, 좋은 음식, 나쁜 음식. 당뇨병 정보와 관리. 당뇨병은 혈중 포도당 농도가 너무 높아져서 발생하는 대사 질환입니다. 당뇨병은 고혈압, 심장병, 신장병 등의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체중 관리, 금연, 알코올 섭취량 감소 등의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식사 시 포도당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므로 식사를 할 때 다음과 같은 사항을 유의해야 합니다. 일. 탄수화물 섭취량 조절. 고당도 음식, 과일, 쌀, 빵, 면 등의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이. 식사 시간 정기화. 식사 시간을 정기화하여 혈당 변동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삼. 적절한 포만감 유지. 식사 시간을 늘리거나 간식을 하여 적절한 포만감을 유지해야 합니다. 사. 음식 선택. 고단백, 저지방, 고섬유질의 식품을 선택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오. 식사 전 혈당 측정. 식사 전에 혈당을 측정하여 혈당 상태를 파악해야 합니다. 당뇨병은 치료하지 않을 경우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을 가진 환자들은 의사의 지도와 조언을 받으면서 적극적으로 치료와 예방에 노력해야 합니다. 당뇨병 좋은 음식. 당뇨병에 좋은 음식으로는 채소, 과일, 곡류, 콩류, 두부, 생선, 닭고기, 계란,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 이들 식품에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영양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양상추, 당근 등. 이. 과일, 사과, 오렌지, 파인애플 등. 삼. 곡류, 현미, 보리, 콩 등. 사. 닭고기 및 생선, 닭가슴살, 참치, 연어 등. 오. 계란, 달걀, 흰자. 육. 견과류, 호두, 아몬드, 잣 등. 하지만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량을 적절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혈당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 나쁜 음식. 당뇨병의 나쁜 음식은 대체로 고당도, 고지방, 고나트륨, 고열량, 고탄수화물 음식입니다. 이러한 음식은 혈당을 높일 수 있으며 당뇨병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고당도 음식, 사탕, 음료수, 케이크, 초콜릿 등. 이. 고지방 음식, 피자, 햄버거, 스파게티, 치킨 등. 삼. 고나트륨 음식, 김치, 간장, 소스, 소시지, 햄 등. 사. 고열량 음식, 과자, 초콜릿, 아이스크림, 케이크, 맥주, 소주 등. 오. 고탄수화물 음식, 쌀, 빵, 면, 과일 등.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음식을 피하시고 식사 시 적당한 양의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발행에 도움이 됩니다.